음식 가지고 주찬이랑 싸워본 적은 없던, 없었던 것 같은데. 왜냐면 만약에 같이 먹게 되면은 저는 주찬이보다 좀 많이 못 먹으니까 먹고 나머지 주찬이 다 먹어요. 리더 주찬 대 막내 주찬. 잠깐만요. 일단 에어컨 좀 끄고 올게요. 야, 리더 주찬 대 막내 주찬 고르지 않겠습니다. 생각을 안 할게요. 아, 못 본 걸로 하겠습니다. 야, 이거는 힘드네요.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거는 힘들어요. 네. 답을 드릴 수가 없겠습니다. 네. 제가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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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면서 답변을 드리고 싶은데, 그거는 답변을 못 드리겠습니다. 야, 이거는 힘드네요. 그거는, 아, 못, 못 본 걸로 하겠습니다. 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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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요. 그거 몰라요, 몰라요. 리더 주찬 대 막내 주찬 올리지 마세요. 저 그거 못 본 걸로 하겠습니다. 아, 못 볼래요. 안 볼래요. 그거는 못, 못, 못 말하겠어요.